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교대 면접 질문 중에 통일에 관한 문제가 나올 확률이 많을 것입니다. 통일 그러면 정치, 군사, 경제적인 측면을 제일 먼저 생각하는데 우리 초등교사들은 어느 부분에 역점을 두어야 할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저는 문화적인 측면에 역점을 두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남북한의 언어 이질화 현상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즉 어떻게 동질화할 것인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조기 유학 등 외국어를 익히려고 애씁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외국과 자연스럽게 소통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북한은 한 민족입니다. 분단의 역사 속에서 아픔을 가지고 있는 반면 언어까지 우리가 이질화되어 있다면 훗날 통일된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민족 간의 결합에 불과할 것입니다. 언어는 그 민족의 혼을 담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신과 어를 담고 있는데 그 언어가 다르다고 한다면, 즉 민족 혼이 두 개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남북한의 이질화된 언어를 초등학교 현장에서 동질화시킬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겠죠. 북한 어린이를 초대해서 남한에서 함께 공부하고 또 남한 학생을 북한에 초대해서 서로 교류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은 거의 불가능한 상태 아닐까요? 그렇다면 북한의 언어를 남한에서 어떻게 익히고 또 남한의 언어를 북한에서 익힐까 하는 것을 고민하면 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문화 교류가 또 민족 간의 이동이 없는데 어떻게 각각의 언어를 익힐 수 있느냐라고 하는 반문이 제기될 것입니다. 북한의 언어 남한에서 익히는 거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과거 군사정권 하에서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북한의 문화를 얼마든지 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탈북자 상당히 많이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남한의 언어를 북한에 보내서, 즉 남한의 언어를 북한 학교에서 익힌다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는데 북한은 왜 못하냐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면 그것은 그냥 차치하고 우리만이라도 북한의 언어를 끊임없이 익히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럼 어떻게 익힐까요? 어떻게 익힐까요? 초등학교 현장에서 정규 교과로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든지 중간중간 게임이나 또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북한 언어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통일에 관한 것은 정부 당국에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죠. 그리고 우리 교사들 그리고 학생들은 정부에서 큰 줄기를 잡아가는 과정 속에 문화적인 측면에 끊임없이 노력을 하는 거죠. 그 중에 첫 번째가 언어를 동질화시키는 과정입니다. 그 방법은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학교에서 자연스럽게 프로그램 또는 게임 등을 통해서 북한 언어를 학생들에게 친숙하게 하는 것, 이 정도면 충분히 교수님 앞에서 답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통일에 관한 문제 분명히 출제될 것입니다. 정치, 군사 이런 부분 또는 독일이 통독하는 과정 속에서 경제적인 어려움 등을 들면서 난색을 표명하거나 시기상조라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답변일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